불교는 인간의 괴로움을 해결하는 완벽한 시스템이다. 당신이 지금 하는 정신의학도 정신적인 어려움, 괴로움, 문제 해결하는 거 아니냐. 인간의 괴로움을 완벽하게 해결하는 불교의 용어만 조금 바꾸면 훌륭한 정신학의 체계가 될 거다는 말을 하시더라고. 그래서 그때 진짜 깜짝 놀랐어요. 와, 이런 분이 계시구나. 내가 이분한테 배워야 되겠다. 새로운 반을 만든다 그러더라고. 그래 이제 그 반에 들어갔죠. 11월 달에 이제 법문 듣고 12월에 법문을 듣는데 그게 내 인생의 이제 전환점이 됐어요. 불교에서는 업설이라 그래요. 업이란 건 어떤 원인, 그것도 과보 뭐 이런 거예요. 어떤 행위, 결과 이런 건데, 업설에 대해 설명을 하면서 세상이 어떻게 구성이 돼 있고 어떤 원리로 움직인다 하는 걸 말씀하시더라고. 그걸 내가 듣는 순간에 세상을 보는 눈이 열리는 느낌이 들었어요. 그러면서 야, 불교는 진리구나. 내가 죽을 때까지 이거 해야 되겠다. 이제 그런 결심을 했어요.